및 국정농단 사건, 특별검사 임명 등에 관한 법률안에 대해서 저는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 윤석열 피고인이 내란 범죄를 저질러서 어, 지금 이 명태균 관련한 국정농단 사건이 어, 묻혔지만 사실은 내란 어, 범죄의 버금가게 이 윤석열 부부의 국정농단 사건은 어, 뭐 엄중히 처벌되어야 될 범죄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명태균이 등장한 게 작년 구월 십구일 언론 기사에서 시작이 됐는데 오 개월이 지났지만 이 명태균 게이트의 핵심 어, 공범으로 보이는 김건희에 대한 소환 조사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검찰은 작년 시월 삼십일일 어, 화면 좀 올려주세요. 명태균 황금폰을 확보했다는, 아, 뭐, 황금폰을 맡아두었다는 어, 명태균의 처남을 압수수색했는데 그때 처남의 헬스장 사무장 사무함에 넣어둔 황대, 황금폰 위치도 알았는데 이 사무함에 대한 압수수색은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럼 작년에 검찰은 이 사건을 덮으려고 한 것이 아닌가, 이 황금폰을 더 이상 찾지 않고 이런 의심도 드는 상황입니다. 법무장관 대행님, 어, 다음 거 보여주세요.
네.
이렇게 큰 사건을 계속 창원에서 수사하는 것도 저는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황금폰이 없었는데도 불구하고 작년 십일월 사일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명태균 검찰 수사 보고서가 나온 거 어, 보셨죠?
네.
맞습니까?
네.
보고 받으셨나요?
당시에 이 문건을 보고받지는 않았습니다. 추후에 언론 보도를 통해서 이런 문건이 있다는 것을 예, 저희는 직접 보고받은 사실이 없습니다.
법무부는 그럼 전혀 보고 안 받으셨나요? 여기에 김건희, 윤석열 부부와 명태균 에스엔에스 대화 캡처가 이미지 파일 이백팔십 개, 강혜경 씨 등 자택 컴퓨터에서 나온 확보한 증거가 이미지 파일이 육천팔백구십이 개로 언론은 보도가 되었습니다. 이 작년에 검찰 수사 보고서는 대검과 법무부에 보고가 됐을 것으로 저는 보여지는데요. 그리고 당연히 윤석열에게도 보고됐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명태균, 김건희 국정농단 사건의 주역은 아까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윤석열, 김건희 부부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명태균에 대한 구속 이후에 한참이 지나도록 김건희 소환 조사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창원지검에서 왜 봐주기 수사하고 있는 것입니까?